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은입니다. 오늘도 제 예전 플래너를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죠? 요거 두 권. 네, 제 플래너의 버전 네 번째고요. 아마 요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넘기는 영상으로 영상을 이렇게 올린 적이 있어요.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음, 오늘은 요거 두 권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저의 플래너, 예, 플래너의 이제 네 번째 버전입니다. 그 전에 제가 어, 세 번째 버전을 아주 잠깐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게 못마땅해서 제가 이제 좀 성질이 나서 그냥 다 때려쳐! 그러고서 제가 몰스킨에다가 어, 굉장히 어설픈 bullet journal을 하던 그런 시기가 한, 한 육 개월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bullet journal을 하면서 이제 다시 불편한 점이 있어서 원래 플래너로 이제 돌아가서 다시 이제 만들어서 써야겠다 하고 돌아온 다음에 만든 이제 플래너고요. 사실 요거는 그 세 번째 버전에서 사용했던 토모에리버 종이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 반면에 이제 제가 몰스킨 노트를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세 번째 버전이 이제 그 전에 사용했던 호보니치 다이어리의 어떤 느낌이나 그런 디자인을 따라서 만들었던 거라면, 요거는 그냥 원래 몰스킨 버전처럼 격자를 그냥 다시 오 밀리미터 사이즈로 제가 다시 디자인을 해서 다시 바꿔서 그렇게 해서 그냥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버전의 그 도식이나 순서와 크게 다르지 않고요. 음, 그래서 보시면 뭐 그렇게 많이 큰 차이점이 없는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 있으실 거예요. 제 이런 큰, 처음에는 이렇게 큰 사각형으로 했던 게 제가 그 몰스킨에 적고 이렇게 표시하고 할 때 이렇게 큰 사각형을 그렸었거든요. 그 습관을 못 버려서 요 플래너로 돌아온 다음에도 제가 이렇게 처음에 표시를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요, 요 플래너에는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렇게 큰 박스가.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그 다음부터 이렇게 표시를 작게 하기 시작합니다. 네. 처음에 표시된 박스는 <laughs> 그대로 두고 이렇게 표시만 작게. 그래서 다시 이렇게 박스를 이제 요 플래너에 맞게 작게 하기 시작하죠. 네. 요렇게 만들었었어요.
음, 세 번째 버전하고 차이점은요. 이제 여기에 제가 뭐 먹었고 막 그랬던 기록들을 일단 없애고요. 제가 이때 이제 습관을 좀 만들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습관 칸을 아예 다 이렇게 해서 늘려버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 버전에는 요 한 주 계획 페이지가 요 두 칸으로만 하고, 여기는 그냥 제가 플랜이 아니라 한 주 토탈 페이지로 놔뒀었잖아요. 근데 요 네 번째 버전부터는 요 한 주 계획 페이지가 완전히 이제 계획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요 이렇게 타임라인에다가 그날 그날 이 시간대 해야겠다라는 거를 이때부터 이렇게 계획을 하고 표시를 여기다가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주일을 계획할 때 좀 더 편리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요 노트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에는 그냥 편하게 이 프리한 노트로 그냥 다 놔뒀었죠. 이런 격자로. 근데 요, 요 버전부터는 이렇게 라인이랑 그다음에 격자 부분이랑 이렇게 따로 나눠서요. 라인 부분에는 뭐 기록을 하고 그리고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있었던 그런 일들을 쓰고요. 요 격자 노트에는 요 칸에 이렇게 분류, 음, 분류를 그때그때 할 수 없거나 아니면 그냥 마구잡이로 떠올랐는데 막 이렇게 그때그때 막 떠오르는 것들을 적고 표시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체크 박스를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사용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했었고, 그리고 이때부터는 한 주 토탈 페이지는 네, 이렇게 아예 따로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때부터는 그냥 뭐 계획이나 그런 거 없이 무조건 그냥 제가 했던 시간을 기록하고 일주일 동안 어떤 식의 패턴으로 사, 살았나라는 거를 이렇게 보게끔 아예 뒤로 따로 이렇게 만들어 버렸고, 그리고 세 번째 버전에 사용했을 때 제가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이 각각의 시간들을 좀 제가 계산을 해서 얼마만큼 사용했는지 퍼센테이지를 내고 싶었는데 그런 게 어떤 관리하는 표나 그런 게 없어서 제가 다 메모지에다 다 적어서 그냥 이렇게 첨삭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칸을 만들어서 요 페이지 안에서 다 해결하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거를 이제 새로 만든 거예요. 버전 네 번째부터. 그리고 이렇게 한 줄을 피드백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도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 줄을 마, 마무리하게끔 이렇게 한 주 종합으로 시작해서 한 주 피드백으로 마무리하는 요런 순서를 제가 요 네 번째 버전부터 이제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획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쓰고 그리고 데일리로 넘어가는 이런 버전을 이렇게 했고, 그리고요, 이때 제가 버전 세 번째에는 이십사 시간을 관리할 수 있도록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버전 네 번째로 돌아오면서 이렇게 오 곱하기 오의 칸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을 관리하기에 칸이 조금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오전 일곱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이렇게 관리하는 것으로 이게 timetable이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었어요. 제가 워드 그런 스킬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때는 그래서 기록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불면이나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밤에 잠을 잘 못 잘 때는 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어, 막 어쩔 때는 제가 막, 막 열두 시 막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 이, 이 세 시 이후의 시간 기록을 못하게 되는 거니까 좀 그런 불편함들이 있어서 어떻게든 요 시간 안에 맞춰서 생활을 해보려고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장점이 됐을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저는 좀 시간 압박을 많이 받았었죠. 그리고 요때 요걸 사용하면서는 이제 아예 플래너로 다시 돌아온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아예 처음에 이렇게 제분을 하지 않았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바인더에 넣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분류를 얼마든지 다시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뭐 예배 노트라던가 그런 기록하는 그런 노트들은 뒤로 빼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버전 세 번째에는 이런 프리 노트들 있잖아요. 그날그날 이렇게 적는 그런 노트들이 전부 그거였어요. 예배 노트로 사용이 됐었어요. 뒤로 갈수록 노트를 따로 분류할 수가 없어서 제본돼서 사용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플래너 형태로 사용을 했고 다 쓴 다음에 이렇게 제본을 한 형태였기 때문에 이 페이지는 그냥 그날그날의 기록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기록을 하다가 좀 부족하거나 참고하고 싶거나 뭐 그런 내용들은 이렇게 첨삭을 해서 여기다 붙이고요. 그래서 플래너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했었어요. 요 네 번째 버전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고, 그리고 제가 요 버전을 사용하면서 이제 메모나 뭐 어떤 기록하는 그런 기술 같은 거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어, 그런 거 잘하는 분들의 뭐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책 같은 거를 사서 좀 읽어보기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이제 연구를 했고요. 연구? <laughs> 그리고서 뭐 이렇게 펜색을 구분한다던가 뭐 기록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러저러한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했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또 이때는 제가 기록을 하면서 뭐 문구용품, 특히 뭐 펜이나 종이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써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플래너는 이렇게 토모에리버 종이로 프린트를 해서 매일매일 사용을 하되, 그 위, 외에도 이제 제가 기록하는 이렇게 따로 분류해서 쓰는 그런 노트 페이지들 있잖아요. 그런 페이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종이들, 어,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다른 이제 문구 종이들을 이제 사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라인으로 뽑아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자유롭게 한번 써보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안 한 페이지도 물론 있고요. 음, 요, 이 주에는 제가 삼 일 정도밖에 기록을 안 했네요. 뭐 이렇게. 음. 네, 요 네 번째 버전을 사용할 때는, 음, 정말 자유롭게 플래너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보다시피 제가 이렇게 꽤 오랫동안 플래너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달 중반부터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한 이월 말 정도까지 네 번째 버전의 플래너를 아주 잘 사용을 했고요. 음, 사용하면서 불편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거의 요 시스템으로 거의 완전히 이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어, 요걸 사용할 때는 플래너 자체를 연구한다라기보다는 이렇게 다른 거를 이제 이렇게 저렇게 연구해볼 시간들이 이제 좀 많이 있었고, 그래서 디테일한 뭐 관리라던가 뭐 아니면 기록하는 그런 스킬이라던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종이에 대해서 막 이렇게 해보다가 궁금해서 이 몰스킨 종이에다가 이렇게 요거는 프린트를 해본 거예요. 요 주에는. 그래서 여러분 앞에 거 요거는 토모에리버 종이였고요. 요 기간 동안에는 제가 이렇게 몰스킨 노트에다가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몰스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따로 노트패드나 뭐 이 몰스킨 종이를 팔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음, 몰스킨 까이의 엑스엘 사이즈를 사서요, 여러분. 그거를 이렇게 다 분해를 해가지고요. 한 페이지씩 잘라서 그러고서 아마 이거를 프린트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물론 굉장히 번거로웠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참잖아요. 문구 이런 거는 또 궁금하면 다 해봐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몰스킨 종이도 사실 제가 이때는 여러분 만년필을 쓰지 않은 때였어요. 아직 만년필의 맛을 들이지 않은 때였고, 펜은 시그노 아니면 제트스트림 뭐 이렇게 그냥 간단한 그런 펜들만 사용하던 때라 가지고요. 몰스킨이 만년필에 이렇게 안 좋은 종이라는 거를 제가 잘 모르, 몰랐기 때문에 이때 제트스트림으로 사용하기에는 몰스킨 종이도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느꼈습니다. 뭐 넘기는 느낌도 좋고, 그리고 어, 이 종이 자체의 색감이 좀 백지와는 또 다른 느낌이 들어서 음, 되게 또 새롭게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어쨌든 저는 다시 이렇게 토모에리버 종, 종이로 돌아왔었죠. 이, 이 종이가 거의 저의 워너비 종이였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이이기도 하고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종이이기도 하고. 네, 보시면 이때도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기록한 때도 있고, 또 조금, 음, 기운이 빠지면, 음, 좀 이렇게 허술하게 기록한 부분도 있고. 근데 여러분 혹시 느-, 느끼시나요? 제가 이때는요 예배를 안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요 페이, 요 칸이 여러분 이렇게 blank 칸으로 남겨져 있었고, 제가 이렇게 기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는 좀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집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막 그럴 때는 요 칸이 비어 있잖아요. 그럼 그 칸에다가 다른 걸 적어서 또 다른 거를 하면서 그렇게 기록을 했었던 게 나요. 제가 보, 음, 신앙생활은 항상 보라색으로 컬러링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한참 동안 이렇게 보라색이 없다가 요게 이제 잠깐 다시 보라색으로 돌아오죠. 게임 열심히 하다가, 음, 쉰다고 게임 하다가요. 다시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다시 신앙생활 또 해야지. 그러고서 다시 이렇게 쬐끄맣게 <laughs> 다시 이렇게 돌아오고 뭐 그런 겁니다. 음, 네. 제가 신앙생활도 사실 전에는 막 이때만 해도 막 그렇게 열심히 하고 막 그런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튼 이 플래너를 사용하면서 신앙생활에도 열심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 뭐 저는 그런 것도 다 여기에 적어놨었기 때문에 아무튼 플래너를 사용하게 되면서 저는 굉장히 뭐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혹은 신앙적인 면에서도 도움이 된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바인더로 사용할 때는요, 여러분, 그냥 제가 이거 그때 차 마시는 그런 어떤 사이트에서 차를 샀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요 사이즈가 이렇게 맞아서 그냥 이렇게 바인더 구멍을 뚫고요. 그냥 여기다 그냥 이렇게 꽂아서 그냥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얘를 뭐 잘라서 뭐 노트에 붙여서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했었어요. 참, 네. 그러니까 플래너가 요긴한 게 많습니다, 여러분. 그 구멍 뚫린 바인더가 사용하기 정말 편해요. 특히 분류하거나 뭐 이렇게 기록을 관리하거나 뭐 그런 데에 있어서는 노트보다는 저는 여러분 이 구멍 뚫린 바인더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기록이나 삶을요, 굉장히 체계적으로 분류해서 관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모아서 그 분야대로 이렇게 여러분 제본을 하거나 혹은 그대로 분류한 대로 이렇게 모아서 따로 바인딩을 해서 보관을 하면 그 나름대로 여러분의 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책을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씩 기운이 빠져서 제가 이제 또 이렇게 기록이, 어머, 이렇게 <laughs> 제본을 하다 보면요, 여러분 이렇게 한 장씩 떨어져 나가는 이런 페이지가 생깁니다. 이게 여러분 <laughs> 두꺼운 종이일수록 심해요. 두꺼운 종이일수록 이 종이 자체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제본을 꼼꼼하게 해도 이렇게 한두 장씩 떨어져 나오는 애들이 생기는데, 종이가 얇음에도 이렇게 떨어져 나오니까 두꺼운 종이는 이렇게 좀 더 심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제본을 하기 위해서 얇은 종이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나마 좀 덜 떨어져 나오는 편이에요. 이거를 기존에 파는 제품처럼 이렇게 가운데에 실로 묶어서 이렇게 쫙 펴지게 그렇게 제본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게 제품이 돼야 되는 거겠죠, <laughs> 여러분. 이렇게 저 개인적으로 한 장 한 장 만들어서 사용을 하, 하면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네, 지금은 이렇게 좀 아쉽지만 이런 식으로 제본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어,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십일월 달까지의 저의 플래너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잠시 후에 다시 그 다음 해에 사용했던 플래너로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 안녕.